나의 생명수. 옥수수. 옥수수. 음. 아휴. 아침 출근길입니다. 지금은 열 시. 또 내일 공연하는 연습 장소를 위해 갑니다. 이 탈춤을 추고 나면 몸이 또 부어요. 지금 또 난리가 났네. 이제 부은 건 포기하려고. 어쩔 수 없지 뭐. 초등학교에서 애들 흡연 예방을 하는 공연이기 때문에 걱정 세포라는 역할을 맡아가지고 좀 더 텐션을 올려야겠어. 졸리니까 아메리카노. 나의 생명수. 대박. 옥수수. 옥수수 한 봉다리만 주세요. 랄랄랄랄랄. 연습실 도착. 아직 아무도 안 왔습니다. 제가 좀 일찍 온 편이라. 와, 진짜 멀다. 오는 길에 옥수수를 사서 기분이 너무 좋죠. 내가 사랑하는 옥수수. 옥수수. 음. 환복하겠습니다.
이따가 여기 가운데 여기 맞추면.
죄송합니다. 내가 도와줄게. 걱정 마, 걱정 마.
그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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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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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냉장고를 열어봐라.
나는 걱정돼 죽겠어. 건강이 말대로라면? 스트레스 세포야, 정말 네가 그런 거야? 내가 뒤에서 담배 피는 걱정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책임져. 책임져.
그만! 그만해!
넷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이고 있으면 요 사람이 나가면 나가서 하고 들어오면 그 다음 차례.
아.
그리고 나서 또 하면 또 밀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뭐 사, 사, 수분 얘기 나와가지고 뭐 맑고 자신 있게 뭐 이런 거를 같이 하면 뭔가
그게 조금 더 재밌다.
진영이가 스트레스 세포야 부르고 움직여. 가면서 스트레스 세포야 하니까 하나도 안 들려. 뭔지. 도망가자 할 때. 이렇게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세 번 했으면 좋겠어요. 일어났다 앉았다. 아니 아니 다 같이. 다 같이 일어났다 앉았다 하고 마지막 마지막에 한번 탁 일어서.
알겠습니다. 이런 물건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역시나 얼음. 집에 왔는데 또 할 일이 투성입니다. 아, 뭐 해야 되지? 어제 모였던 터키. 그게 제가 몸담고 있는 극단인데 거기에 회의록을 제가 쓰는 게 저의 업무여가지고 그걸 또 쓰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빨리 계속 미루다가 아휴.
아, 라인 라인하고 라인이 좀 달라. 좀 더.
근데 수술이 잘못돼서 더 못생겨지는 거야. 그래서
엄마의 프라임 세포라는 담배를 주제로 해서 만든 연극이에요.
하려고 신비주의로 하려고 했는데 빨리 가야 돼 정말.